매우 바람직하지 않는 현상입니다. 대한민국에서 매운 거를 잘 먹을 때를 시대적으로 한번 찾아봐야 됩니다. 어느 시대에 매운 거를 많이 먹기 시작을 했는가? 불황일 때, 위기가 올 때, 우리가 막 스트레스가 받아질 때, 요럴 때 매운 거를 많이 찾습니다. 지금 현재 왜 매운 거를 이만큼 오랫동안 지금 찾고 있냐? 오랫동안 불황이다. 무슨 불황? 돈의 불황 이 소리가 아니에요. 정신적으로 모질해 갖고 뭔가를 헤매고 있다, 이 나라가. 여기서 매운 거를 계속 우리도 모르게 자꾸 자극성 있는 거 이쪽으로 가는 거죠. 우리 민족은 원래 자극성 있는 거를 많이 하는 민족이 아닙니다. 우리가 행동을 해도 자극성 있는 행동을 못하게 하던 민족이에요. 어디 뛰면 뭐라고 하냐면 뛰면 호들갑 떤다 그럽니다. 뛰면 막 뛰어갖고 달려와요, 급해가. 그러면 호들갑 떨지 마라 이놈아, 요렇게 하는 거예요. 뭐가 그래 급하냐, 요렇게. 이게 이제 과거에 우리 몇천 년 동안 오는 문화예요. 근데 요새는 뭐 얼마나 빨리 뛰면 되느냐 그러거든요. 지금 우리가 매운 거를 이렇게 선호한 거는 내가 지금 강하다 이 말이죠. 뭔가 이게 스트레스가 많다 요 소리를 하는 겁니다. 근데 국제사회에서 매운 거는 어떻게 따라하냐. 적어도 그런 걸 잘 못하는데 이러면서 지금 우리를 따라하면서 그것도 재밌다고 하는 거지 맛있다고 하는 거는 아니에요. 매운 거를 맛있다 하면 좀 이상한 사람들이죠. 재밌다죠. 재밌다. 너무 그렇게 하면 장기가 안 좋아지고 또 우리 그 모공 센서들이 이런 것들은 혼동하기 시작을 합니다. 혼동하기 시작하면 내 육신의 모든 것이 비대칭으로 돌아갈 수 있다. 매운 거를 많이 먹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한 번씩 조금 먹어보고 재미로 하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런 거는 시간 조금 지나면 이것이 또 풀려주고 요렇게 하는데 이걸 자주 이렇게 접하면 나중에 우리 오장육부가 문제가 되고 모든 기관들이 문제가 되고 우리 뭔가를 섬세한 것도 어떻게 무디지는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런 건 조심해야 된다. 예, 조심해야 되고 하지 마라. 이거 나는 그 소리는 안 합니다. 바른 것만 가르쳐 줄 뿐이지. 그래도 알고 있으면 조금 덜하죠. 매운 거를 많이 즐기는 건 지금 형태는 아닙니다. 적당히. 응? 적당히 매운 것은 우리 인체에서 자극도 줄 수 있고 정신적인 이 자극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적당히 한 번씩 하는 것은 굉장히 좋죠. 그렇지만 우리가 커피도 좋다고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되듯이 커피가 나쁜 건 아니에요. 적당히 먹음으로써 우리는 다른 걸 자극시키는 이 환경으로 해서 뭔가 좋게 만들어주는 이런 것들이지, 너무 많이 먹어버리면 이런 것들이 또 다른 거를 또 막아버리는 아, 그래. 너무 매운 거를 분위기 타갖고 너무 오랫동안 그러지 마요. 조금 하다가 조금 정리를 해가지고 또 우리 맛있는 음식을 그 쎄리 매운 것만 먹을 일은 뭐 있노? 응? 아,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 정법 가족들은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챙기자고. 예.